네, 안녕하십니까, 건희아빠입니다. 오늘 제가 브리핑해드릴 지역은 춘천의 후평동의 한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한 후평동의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후평동 재건축이라고 하면 이제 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여기 후평주공 4단지, 후평주공 4단지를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후평주공 4단지와 이게 5, 6, 7단지를 제외하고도 다른 재건축이라든지 재건축으로 갈 수 있을 만한 입지를 가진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여기 춘천 후평동의 에리트 아파트입니다. 에리트 아파트. 입지적으로 보면 후평동에서도 그닥 입지가 좋지 못한 곳입니다. 그냥 입지가 좋지 못한 곳인데 그거는 그거고, 투자 수익률하고 투자 가치가 있냐 없냐를 봤을 때는 그건 또 다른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제 블로그라든지 제 유튜브 이제 여기 영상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C급 지역이라고 무시하면 안 되고요. A급 지역이라고 무조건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왜? 우린 투자자니까요. 당연한 겁니다. 입지적으로 보면 이 에리트 아파트, 재건축 아파트는 이제 열심히 이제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여기 옆에 보면은 한림대학교가 있습니다. 한림대학교가 있고요. 한림대학교 옆에 춘천성심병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한림대학교 춘천성심병원이라는 곳이 있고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임차가 잘 맞춰진다는 거죠. 임차가 잘 맞춰집니다. 어디에? 한림대학교 그리고 한림 춘천성심병원에 있는 임차 수요가 많이 맞춰지는 거죠. 아니, 병원 옆에 있는데 아파트가 무슨 소용이 있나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간병인, 그리고 또 그게 종사자들, 그리고 의료진들, 이런 곳에서 직주 근접을 원하는 곳들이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특히 간호사라든지 또 실습생들, 이런 분들이 임차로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 임차 수요가 충분하다고 에리트 아파트는 이제 재건축으로 갈 수 있는 5층 저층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격을 조금 보면 여기 에리트 아파트 보시면 가격대를 확인해 보면 1억 2,700대 이제 19평 기준으로 보고 있고요. 이제 28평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기준으로 이제 실거래가죠. 실거래가는 지금 이제 좀 많이 좀 떨어져 있긴 한데, 좀 현고가 좀 많이 떨어졌긴 한데, 여기 보시면 1억 2천대라고 보여주시고요. 이제 요것만 보고 <laughs> 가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여기 현대 저기 후평 에리트 아파트 네이버 부동산에 가셔서 이제 검색을 해보면 이게 좀 되게 애매하긴 한데, 매매가로 이제 2억 7천 정도가 이제 매매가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세안권에요. 월세 임대 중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2억 7천.
대박입니다. 실거래가 확인을 해보면 그래도 지금까지 뭐 1억 4천인데 지금 네, 상당히 호가가 높습니다. 근데 뭐 이게 또 자신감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올라오는 거 아닐까 싶고요. 이게 82제곱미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전세가는 한 1억 정도를 보시면 이제 적정할 것 같고요. 갭은 상당히 벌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단지의 최대 장점은 뭐냐? 여기 보시면 이제 임차 수요도 있고요. 평당 대지 지분이 상당히 높습니다. 평당 대지 지분이 상당히 높아요. 이따가 이제 현장 영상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여기 가보시면 이 상가동하고 이쪽 이 밑에 있는 이 땅들이 상당히 대박입니다. 뉴스를 검색해 보시면 이제 이 에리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이제 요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들어가서 여기 전체가 이제 또 이 에리트 아파트거든요. 그리고 요것도 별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다르긴 해요. 다르긴 합니다. 다르긴 하다는 거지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에리트 아파트 재건축 아파트로 열심히 추진 중이고요. 얘가 성장을 하려면 누가 성장해야 된다? 후평주공 4단지가 먼저 치고 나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후평주공 4단지, 그 다음에 5, 6, 7단지가 치고 나가고 나면 그 다음에 에리트 아파트가 치고 나갈 수가 있겠죠. 가격이 이제 조금 많이 올랐는데, 네, 투자 가치로 봤을 때는 조금 네, 가격이 너무 좀 어렵네요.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은 이제 이 에리트 아파트, 네, 괜찮은데, 이제 후평 동행 아파트라든지, 여기 보시면 이제 요런 세경 아파트라든지 요런 데가 저는 괜찮아 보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보시면 여기 크로바 아파트라고 보이세요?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이런데 경사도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스카이뷰 보시면 경사도 장난 아닙니다. 이거 혼자서 이게 나홀로 아파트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얼마냐고 보면 이 6천만 원에 매매가 6,500에 전세 5천이네요. 이 5천이 나갈란가도 몰라요. 이거 5층에 5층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갭은 한 1,000만 원 정도인데 진짜 안 오르는 아파트입니다. 이런 아파트. 웬간하면은 이렇게 두 동짜리여도 한 동짜리여도 이제 옆에가 형님 오빠들이 치고 나가면 치고 나가는데 이런 아파트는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여튼간 이런 식으로 이제 재건축 아파트 중에서 이제 후평주공 4단지를 제외하고 이제 에리트 아파트 이제 재건축을 향해서 이제 추진위가 결성돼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에리트 아파트에 대한 브리핑 끝나고요. 요 정도 보시면 이제 에리트 아파트 이제 얼마 정도 갈 수 있을지 이제 좀 따라갈 만한 단지인지 이런 거 좀 한 분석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제 현장 영상 보시면서 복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안녕하십니까, 건희아빠입니다. 오늘 현장 답사를 좀 다시 나왔는데요. 오늘 와본 이 단지는 춘천, 강원도 춘천 후평동의 에리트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춘천 후평동의 에리트 아파트입니다. 에리트 아파트. 후평동 위쪽, 후평동에서도 가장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단지고요. 여기 뒤쪽에 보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잠깐 보이시면 여기가 이제 에리트 아파트 정면 북쪽으로 보면 이쪽에 대학교가 있거든요. 한림대학교라고. 임차 수요도 충분하고요. 풍부하고, 이게 이제 신축으로 이제 재건축되면 상당히 좋아질 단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뭐 이제 별다른 움직임은 없지만 이제 재건축을 하자는 의견이 지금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평당 대지 지분도 괜찮고요. 물론 이제 후평주공 4단지가 이제 먼저 치고 나가줘야 이제 이 에리트 단지 이쪽도 단지도 좋아질 단지이긴 하겠습니다만, 미리 이런 단지들 선점해 놓으면 괜찮을 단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4개 평형이 있고요. 크게 보면은 이제 12평, 19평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전용 63 같은 경우는 이제 실거래가는 뭐 1억 3천까지 찍어줬고요. 이제 호가는 1억 5천 정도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실투 기준으로는 한 6천에서 8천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지네요. 뭐 이런 초기 사업장 같은 경우는 좀 리스크가 좀 있긴 합니다만, 소액으로 접근하면은 어느 정도 안성이 되면 자기가 알아서 성장할 단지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단지입니다. 좋은 단지예요. 여기 보시면 이게 대한구조봉사회라고 있네요. 상가동 건물에. 네, <laughs> 상가동 건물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큰 건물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상가들은 뭐 이 단지 안에 있는 수요를 타겟으로 장사를 해서는 좀 안 되겠죠. 여기 보시면 5층짜리 저층 아파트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재건축 진행 순서라고 해가지고 이게 에리트 아파트에서 관리사무소에서 이런 것들을 또 붙여놨더라고요. 오, 이거는 좀 인상적이었어요. 우리도 이제 계획을 해서 재건축을 해보고 싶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뭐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만 투자 가치로는 충분하다라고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할머니들 많고요, 할아버지들 많고, 가보니까 그 단지들 중에서 좋은 것들이 있으면, 좀 싼 것들이 있으면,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이제 전세가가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춘천은 그렇대. 전세가가 참 이게 받쳐준다는 게 참 신기하긴 한데, 네, 물량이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쪽 수요와 이쪽 수요는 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레고랜드 수요도 있고요. 좋은 단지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네, 후평동 에리트 아파트에서 건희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